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앤장TV의 김필용 앵커입니다. 이제 가을이 완연합니다. 산에는 빨간 단풍들이 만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식에 앞서 의미 있는 시 한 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봉옥 선생님의 빨랫줄이라는 시입니다. 제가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인생사 빨랫줄처럼 출렁인다. 물먹은 빨래를 걸친 듯 그 무게에 힘겹다가 말려놓은 빨래 같은 날들을 거둘 때면 휘파람이 곁을 맴돈다. 이내 시샘하듯 달려드는 비바람의 무게에 떠밀리기도 한다. 바지랭이 떼를 세워 중심을 잡아보지만 여전히 삶은 아슬아슬하게 걸쳐져 있다. 주의 우국 2세 작가 월명 스님과 함께 떠나는 명산 명당을 찾아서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첫 번째 힐링 코스로 경상북도 영주시 봉화산 부석사를 다녀왔는데요. 여러분, 부석사, 통일 신라시대의 문무대왕 때 건립된 절이죠. 이 절의 역사가 또 특이합니다. 제가 잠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석사는 의상대사가 세웠는데요. 의상대사가 이제 불경을 공부하러 당나라로 가기 전에 잠시 신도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때 그 신도집에 어여쁜 딸이 한 명이 있었어요. 일명 선묘 낭자라고 하는데요. 그 선묘 낭자가 의상대사에게 첫눈에 반했죠. 그래서 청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의상대사는 이미 부처의 제자가 된 몸이라 청혼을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죠. 그리고 당나라로 떠났다가 이제 공부를 마치고 다시 이 신도집에 이제 고마움을 표시하기에 잠시 들리게 되죠. 이때 선묘낭자는 의상대사에게 드릴 법복 그리고 집기를 담은 상자를 하나를 만들어서 이제 의상대사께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촉박해서 의상대사는 고맙다는 인사도 다 나누지 못하고 급히 강가로 가서 배를 타고 이제 떠납니다. 그때 선묘낭자가 그 상자를 들고 배 뒷공무니를 바라보면서 강가에 이제 빠뜨리면서 자기 몸도 이제 강으로 던지게 되죠. 심청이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용으로 승천해서 의상대사의 백기를 보호해 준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훗날 이제 의상대사가 그 봉화산 중턱에 절을 세우려고 할 때 당시에 그 도적대들이 약 500여 명의 도적대들이 이제 무리를 지어서 방해를 하려고 했다고 해요. 이때 또 때마침 용으로 변신한 이 선묘낭자가 커다란 바위덩어리로 변신해서 그 도적대를 물리쳐서 지금의 부석사가 건립됐다는 아름다운 또 애절한 그런 전설입니다. 제가 간 그 부석사는 이 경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무량수전이라고 있는데 그 무량수전에는 이 좋은 기운이 전국 사찰에서 최고의 으뜸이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상춘객들이 방문하는 그런 부석사였습니다. 작가 월명은 이제 매달 명산 명당을 찾아서 힐링 스테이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회 되시면 함께 힐링하러 떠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당에 언제 오시나요? 네, 이 말은 여당 수도권 의원들이 1987년 직선제 대통령 선거 이후 최장수 총리를 하고 있는 이낙연 국무총리에게 한 말인데요. 이낙연 총리의 역할론에 대해서 상당 부분 여당 수도권 의원들이 정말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 총선에 이낙연 총리에게 선거대책위원장을 좀 맡아달라라는 그런 요구인 것 같습니다. 향후 기추가 주목됩니다.
DJ, 여러분, DJ 하면은 김대중 전 대통령을 연상시킬 수 있죠. 여러분, DJ 하면 어떤 말들이 떠오르나요? 인동초, 그리고 또 민주화, 그리고 사형수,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이런 많은 수식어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 호남권에서 DJ 포스터가 과연 누가 될 건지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호남권에 대한 유권자들의 이 설왕설래에 의하면 광주 전남권에서는 박주선 전 국회 부의장, 그리고 천정배 전 법무부 장관, 또 그리고 좀 이쪽으로 전라북도 지역에서는 유성엽 대안신당 대표, 그리고 정동영 민주평화당 대표가 향후 DJ 포스터로서 호남권의 맹주의 자리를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과연 DJ 포스터가 이분들 중에 또 아니면 또 다른 어떤 분 중에 누가 DJ 포스터가 될지 정말 지켜볼 내용입니다. 지난 10월 26일이죠. 이날 그 장휘국 광주광역시 교육감이 10월 26일은 탕탕절이다 라고 표현해 논란이 일파만파입니다. 이 장 교육감은요, 자신의 페이스북에 오늘은 탕탕절, 110년 전 안중근 의사께서 침략의 온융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날, 그리고 또 40년 전 김재규가 유신 독재 신장 다카키 마사오를 쏜 날, 기억합시다 라고 올렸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10월 26일은 이순신 명량대첩, 그리고 안중근 이토 히로부미 저격, 또 김좌진 청산리 대첩, 김재규, 박정희 저격 등이 일어난 날입니다. 이러한 그 장 교육감의 페이스북 내용에 대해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의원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하태경 의원은 매우 부적절한 내용이다 라고 반발을 강력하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에는 생활체육 뉴스를 몇 가지 전해드릴까 합니다. 동대문구가 전국 장애인체전 금메달리스트인 김재영 주무관 환영식을 성대히 개최했다고 합니다. 제39회 장애인체육대회 사이클 경기에서 출전한 김지영 주무관은 생애 처음 출전했다고 해요. 그런데 무려 메달을 3개씩이나 획득했다고 합니다. 동대문구와 김 주무관의 커다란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2019년 어르신 생활체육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4일 오전 10시 서울 강서구 KBS 스포츠월드 아레나에서 개최했는데요. 이번 대회는 서울특별시가 주최하고 또 서울시 노인종합복지관협회가 주관했다고 합니다. 약 3천여 명의 어르신이 참석한 가운데 생활체육 종목 발표와 함께 이 활기찬 노년생활 및 긍정적인 노인 여가문화 활동 조성과 확산을 통해 또 어르신 스스로 노년기에 대한 자긍심과 그리고 자신감을 부여하여 서울시 노인종합복지관 어르신들의 유대감은 물론 축제의 장으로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제 노년들의 건강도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 이를 위해 또 국제어르신협회에서는 맨발로 맨땅을 걷는 운동도 지금 전국적으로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직장인체육회는 세계 직장인 올림픽 유치를 위해 유치 준비위원단을 발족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날 준비위원단에서는 첫 번째 임무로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추진력이 있는 스포츠 원로 인사를 유치 추진위원장으로 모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난 서울에서 개최된 제100회 전국체육대회에서는 또 욕설, 또 성희롱들이 곳곳에서 발생했다는 그런 또 불미스러운 소식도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 건전한 스포츠계에서 정정당당한 그런 스포츠 문화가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지역 소식을 전화로 연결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특별시 노원구 이경영 어머니 기자 단장님을 전화로 연결해서 지역 소식을 들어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네.
네, 이경영 서울특별시 노원구 어머니 기자 단장님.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 김&장TV의 김필용 앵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잘 지내시죠?
예, 예.
예, 노원구는 무슨 산이 있죠?
저희는 수락산도 있고요.
네.
초안산도 있어요.
아, 수락산. 네, 수락산 단풍, 예, 단풍 예쁘게 물들었죠?
수락산. 네, 아직 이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예, 저는 지난주에 그 경상북도 영주 부석사에 갔던데, 예, 정말 단풍이 빨갛게 물들어 있더라고요.
네. 네.
정말 운치 있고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네.
자, 노원구의 특별한 소식, 어떤 소식이 있나요?
아, 지난주에 저희는, 초안산 축제가 있었어요.
네. 무슨 산 축제요?
초안산.
아, 초안산 축제.
네네.
네.
초안산 문화제가 있었고요.
아, 초안산 문화제.
문화재 축제가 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음악회라고 그래가지고 그 노원역의 와우빌딩 옆에서 음악회가 있었어요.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 초안산 축제는 주로 어떤 문화 활동을 많이 하나요?
네. 아, 초안산은 원래 초안산에 저기 예전에 내시 분들이
네. 네. 아, 네.
묻혔던 무덤이에요. 무덤이 많아요.
네네.
내시 분들이 이제 돌아가시면 이 초안산에다가 많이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위로도 할 겸 이렇게 해서 이제 문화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가을에 한 번씩.
그렇군요. 볼거리 또 먹을거리 또 그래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겠네요.
네. 네. 볼거리, 먹을거리, 뭐. 네네, 많죠.
네네. 또 어떤 예, 또 계획된 어떤 소식이 있나요?
크게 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겨울에 이제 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항상 노원구에는 바자회가 굉장히 많지만 또 연말 바자회를 기획되고 있는 게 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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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노원시 어머니 기자단이 주최로 연말 불우이웃 돕기 바자회를 준비하고 있다.
네네.
이 말씀이죠.
네네. 예, 예, 예.
네.
예, 예.
정말, 예, 훈훈한 소식인데요. 예, 단장님 앞으로도 적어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예, 노원구의 훈훈한 소식, 예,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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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목소리도 매력적이고 멋지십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침 조속으로 날씨가 쌀쌀해요. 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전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이경영 서울특별시 노원구 어머니 기자단 단장이었습니다. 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